3월 5일 목요일 새벽 기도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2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신약성경 89면입니다. 이 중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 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아멘. 본문 말씀을 통해 죄를 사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새 언약의 약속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성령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바꾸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는 무엇으로부터 구원해 주신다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무엇을 위한 구원을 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예수님의 두 가지 약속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참된 소망과 희망을 줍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서 예수님께로 데리고 옵니다. 그들은 중풍병자를 오직 예수님 앞으로 데리고 가는 것, 이것 말고는 아무 계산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이들이 볼 때에는 무모한 열정입니다. 스스로 움직일 수도 없고 나올 수도 없는 그 병자를 힘들게 데리고 오는 것은 아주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지만 믿음의 관점에서 볼 때에는 그것이 새 언약의 시대를 온몸으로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예수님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 예수님 하나면 충분하다는 생각, 그것이 새 창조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빈 마음, 상한 마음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중풍병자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왔을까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죄를 사하시는 구주라는 겁니다. 죄와 사망에서의 구원이 아니면 그것은 거짓 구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의사도 퇴마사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죄를 사하시며 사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인류의 모든 죄를 지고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해 오신 메시아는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치유하여 그에게 참된 안식을 주십니다. 세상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새 시대의 주인만이 주실 수 있는 참된 평화를 누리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죄사함의 선포는 구원자로서의 자격 있는 자임을 우리에게 입증해 주셨습니다. 죄의 용서는 관계의 회복이며 관계 회복은 생명의 회복입니다. 치유는 생명력이 회복되는 새 창조의 결과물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새 언약의 주인이신 예수님께로 온 중풍병자와 그를 메고 온 사람들은 거침없는 믿음으로 반응하였습니다. 하지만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향해 신성모독으로 간주하였습니다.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그들이 오히려 신성모독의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마침내 우리 앞에 다가온 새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직 예수님 앞으로만 나아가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눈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목요일 기도 제목인 전도와 섬김을 위해 먼저 기도하시고 신종 코로나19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환자들과 가족들, 그리고 지역과 나라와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